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현재 수익 구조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노무사들이 지금의 수익 구조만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번에 영상으로도 남겼지만 AI라는 기술적인 발전 때문에 저희가 흔히 말하는 레귤러한 업무들이 실제로 많이 옛날에 비해서 적어졌고 앞으로도 적어질 것이 확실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보다 훨씬 개업도 선배시니까 이렇게 개업을 하면서 지내시면서 내가 이런 부분들을 준비를 해야 앞으로 좀 수익 구조를 뭐 다변화한다고 할 수도 있고 준비를 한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사실 조금 배부른 소리이긴 한데 처음보다는 확실히 제가 좀 불안함이 없어졌어요.
맞아요.
그만큼 이제 레귤러한 업무도 생기고 일시적인 업무도 잘 들어오다 보니까 괜찮은데, 또 최근 들어서는 조금 정체가 되나?
<laughs>
아니면 내가 너무 안정감에 좀 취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어서 또 이제 다른 선배 노무사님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게 되는데, 모 선배 노무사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지금 예를 들면 ESG 관련해서 이제 컨설팅을 한다거나 이런 걸 해보고 싶은 막연한 상상을 하고 있었는데, 너가 하고 싶은 영역만 정해라. 너가 잘 할 수 있는 영역만 정해라. 그리고 그거 하나만 파면 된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게 뭐 예를 들면은 급여 아웃소싱만 팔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산재 사건만 팔 수 있고 노동 사건만 팔 수 있는데, 우리가 좀 젊은 노무사로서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을 계속 생각하려고 했던 거에 반면 그 노무사님은 급여 아웃소싱만 해서 몇천 개의 그 사업장을 가지고 운영하시는 분 노무사님도 계시다 이렇게 얘기하시기에, 그분의 생각이 100% 맞다, 제 생각이 100% 틀렸다가 아니라 그분의 의견을 좀 수렴해서 제가 어떤 영역을 확실하게 잡고 갖고 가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요즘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지금은 개인 사무소지만 그 사업가로서 그런 활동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ESG 관련된 말씀을 주시기도 했는데 제가 ESG 강의를 듣고 왔고 사실 그 강의도 노무사님이 소개해 주셔서 이제 가게 됐는데 사실 요즘 ESG 안 건드리고 있는 노무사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왜 ESG를 우리는 하게 되는 걸까요?
우리가 이제 의무화가 되잖아요.
맞습니다. 공시의무화 때문에도 그렇고.
뭐 얘기 나중에 우리 또 영상 이걸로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공식 의무화가 되면은 노동 쪽이나 사회 쪽으로 반드시 노무사가 필요한 영역이 되다 보니까 사업장들이 그거 때문에 노무사를 많이 찾겠죠.
저는 남의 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진짜 ESG 공급망 때문에 물어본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사업을 하다가 납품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을 공문처럼 받았대요. 그래서 뭐 지금 당장 뭘 해라가 아니라 뭐 준비해라 약간 이런 식의 서류였다고 하는데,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저도 막 갑자기 귀가 막 솔깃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이제 이 정도 규모의 사업장까지 이 공문이 내려올 정도면 이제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오는구나. 그리고 그런 그 현실적인 수요가 발생을 할 테면 그 수요를 맞춰줄 수 있는 공급이 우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전문적인 내용은 뭐 저희도 사실 지금 뭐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렇긴 하지만 따로 영상에서 좀 다뤄보는 그런 기회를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우리 강의에서도 듣다시피 뭐 스타벅스 예를 들잖아요. 스타벅스에서 직접 만드는 건 단 한 가지도 없다.
그렇죠.
모든 게 공급망으로 연결되어 있다.
네.
그게 뭐 저기 동남아가 될 수도 있고 아프리카가 될 수도 있고 미국이 될 수도 있고 다 거기서 오는 거니까, 그 공급망 중간중간에 이런 인권이나 사회적 영역에서 우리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사실 이거잖아요.
예, 제가 보기에는 뭐 그냥 공부로서도 나쁘지 않은 분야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당장 닥쳐 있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개업한 노무사들 아마 제가 보기에는 속도와 방식은 다를지라도 ESG에 대한 부분 분명히 대응 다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도 그 내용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제가 항상 되게 이상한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노무사들이 너무 절반만 보고 있는 분들이 많다라는 생각을 들어요. 제가 왜 절반이란 말씀을 드리냐면, 노무사가 어디서 이 자격증을 받습니까? 저희 고용노동부에서 받잖아요. 근데 사실 노무사들이 고용을 안 하고 노동만 합니다. 노무사의 현재 업역은 다 노동에 치중이 되어 있어요. 이 고용 분야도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청년 실업 문제 이렇게 맨날 사회 문제라고 하고 이쪽에 예산 들어가는 거 많고 국책사업 진짜 많거든요. 그 국책사업을 따기 위해서 정말 많은 기관들이 준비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 뭐 재학생 맞춤형 고용사업이나 아니면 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관련된 일도 굉장히 많고, 최근에는 이제 수많은 지원금들 있잖아요. 뭐 빈일자리 지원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것들 다 고용에 관련된 부분인데, 지원금 정도를 제외하면은 사실 노무사들이 그렇게 고용 부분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요. 물론 이제 노무법인 중에 자체적으로 뭐 파견 업체를 운영하고 이런 법인들 정도가 고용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법인이라고 할 텐데 그 수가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특히 이제 고용부 이제 자문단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옆에서 보다 보면은 아, 이 사업만 해서도 충분히 먹고 살고 수준도 아니고 굉장히 잘 키워서 나름의 무기로 삼고 있는 굳이 노무사가 아닌 분들도 정말 많으시거든요. 근데 왜 노무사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 라이센스가 당장 주는 이 노동이라는 분야에서의 되게 압도적인 이런 비교 우위가 있다 보니까 굳이 그 펜스를 안 넘어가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차피 노동은 이미 포화가 많이 된 상태라고 하면은 고용 분야를 얼마나 많이 가져갈 수 있느냐, 이쪽에 대한 얼마나 선제적인 대처를 할 수 있느냐가 어떻게 보면은 저희 같은 이제 신세대 노무사라고 할까요? 이런 좀 비교적 젊은 노무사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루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무사님이 그 길을 개척해 주시면 따라가야죠.
그러니까 이게 근데 다만 이제 다들 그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고요. 노동은 저희가 롤모델이 진짜 많아요, 주변에.
맞아요.
웬만한 노무사님들, 좀 오래 하신 노무사님들한테 물어보면 다 답이 나오는데, 고용 쪽은 롤모델이 진짜 부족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고용은 정책이에요. 그냥 단순히 employment 하는 것 자체를 투자를 하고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아니라 새로 새로 만들어지는 어떤 정책 같은 걸 얼마나 빨리 쫓아가느냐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만큼 이제 정부랑 많이 연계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정부 사업들을 옆에서 지켜보다 보니까 이런 인사이트라고 할 만한 것들이 발달을 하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아직도 좀 부족하지만 이제는 조금 감이 잡히는 부분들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반쪽짜리 어떻게 보면은 활용을 하고 있는 상황인가라는 자문자답을 좀 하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게 정부 관련된 일을 하거나 고용 쪽 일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뭐 고충도 느끼실 거고 좀 좋은 기회라고 느껴지는 부분도 있으실 텐데 뭐 앞으로 공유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무사들이 꼭 노무법인을 차려서 노무법인에서 공인 노무사로서의 업역만 해야 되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다른 법에 저촉되고 뭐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내에서는 노무사는 진짜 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법에서 저희의 영역을 되게 흐리게 칠해놨어요.
그렇죠.
예, 이렇게 선명하게 칠해놓고 이렇게 딱 펜슬을 그어놓은 게 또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연관되는 살짝 삐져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삐져나오는 것들을 얼마나 흔히 말하는 아이템으로 개발할 수 있는 능력 같은 게 있느냐를 봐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저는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노무사 혼자서만 할 수 없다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어요. 다른 전문 자격사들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커리어 코칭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야말로 따로 자격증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 굉장히 잘 먹고 좋은 차 타고 다니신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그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그분들이 가지지 못한 일종의 라이센스 내에서의 이런 어떻게 보면 공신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을 제공할 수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 흔히 말하는 뭐 사무장의 개념 이런 거라기보다는 아예 그냥 업 자체를 같은 비슷한 선에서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업에서 노무사가 더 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라는 부분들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만큼 저희가 머리를 써야지.
그렇죠.
맨날 저희 나무위키만 들어가도 그 얘기 있잖아요. 노무사 업역 포화다, 몇백억에서 포화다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포하면 만들어야죠. 뚫고 나가야 되는데 다들 이 안에서 치킨 게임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그리고 저랑 최소한 노무사님만 해도 그 치킨 게임을 좀 덜 해보고 딴 데를 좀 가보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고민을 하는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도 이렇게 딴 데를 가보면서 느끼는 거는 조용히 하고 계시는 분 많아요.
맞아요. 진짜 저희는 티를 어떻게 보면 내고 있잖아요, 지금 이런 방법으로.
네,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뭐 다 알고 계신 내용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저희끼리의 이런 내용을 좀 고찰하면서 공유를 하고 있는 건데 정말 이런 거 얘기 안 하시고 조용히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미 ESG에 정말 많은 노무사님들이 들어가셔서 1인분 이상을 하고 계십니다.
자리 잡으신 분도 많죠.
예, 정말 놀랍고 어떻게 알고 가셨을까?
네.
저분들이야말로 비트코인에 비유하자면 한 2013년쯤 사신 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을 더 잘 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저희가 얘기를 하면서 아시게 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뭐 저희는 사실 이런 거 다 오픈해도 상관없잖아요.
아니 뭐 우리가 잃을 게 있어요. 오픈하고 뭐 말 걸을.
뭐 잃을 것도 없지만 뭐 같이 오픈하고 또 정보 나누고 또 얘기 나누면서 저희도 더 생각하게 되니까 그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노무사 수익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월 1,000을 번다, 월 2,000을 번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레귤러한 부분과 이례적인 부분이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부분이다 보니, 제가 보기엔 진짜 큰 법인 아니고서는 진짜 월 1,000을 계속 가져가시는 분은 진짜 드물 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레귤러한 업무만으로 봤을 때 자기가 직원들 인건비도 주고 세금도 내고 기타 뭐 여러 가지 운영비를 제하고서도 월 1,000을 꾸준히 가져갈 수 있을 정도의 법인이면 저희가 이름을 아는 법인일 겁니다. 누구나 이름을 아는 법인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상황에 따라서는 뭐 월 2,000도 벌 수도 있죠. 진짜 막 성공보수 빵빵 터지고 산재 한 건 했는데 진짜 몇 억짜리 터지고 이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노무사 업무에서 그렇게 solid한 얼마 이렇게 하방이 딱 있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개업을 한 전문 자격사의 또 매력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만 이 하방이 가급적이면 있으면 좋잖아요. 저처럼 지금 <laughs> 하방이 진짜 얼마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맨날 맨날 영수증을 받아봐야 아는 상황이 되는 것과, 심리적으로 예를 들어 뭐 월 300이면 월 300, 월 500이면 500 이렇게 딱 지지선이 있다라는 거는 본인의 어떤 인생의 이런 여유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도 노무사의 수익 구조와 얼마냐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셨지만 네, solid한 부분 때문에 안정화되긴 하지만 1년, 2년을 돌이켜보면은 그런 solid하지 않은 업무로도 안정화가 될 수 있어요. 돌이켜보면은 매달은 불안할 수 있겠죠.
네. 예.
매달은 불안할 수 있는데 그게 또 노무사의 또 직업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제가 딱 그렇습니다. <laughs>
또
이게 사실 그리고 직업이라는 게 꼭 돈만 벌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돈 벌면 좋습니다. 돈 많이 벌면 당연히 좋은 거지만 이제 특히 노무사라는 직업이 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라이센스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진짜 어지간히 게으르지 않는 이상 굶어 죽는다라는 생각은 하진 않아요. 그럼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고민은 당연히 어떤 직업이든 해야 되는 거고, 요즘같이 딱 무슨 뭐 대체, 직업의 대체, 기술적인 대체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노무사도 거기서 절대 자유로울 수 없잖아요.
우리 금전적인 얘기 많이 하고 사실 이런 내용들이 조금 더 자극적이라서 이런 얘기를 다루게 되는데, 노무사라는 직업을 함으로써 그 직업에 대한 만족도 때문에 하는 거가 사실 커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은 사실 뒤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희도 그렇게 해야 좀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고 보고, 또 이 일은 우리가 뭐 60, 70, 80 계속 할 거잖아요?
예, 뭐, 그쵸.
아닌가요? <laughs> 아무튼 그 지금으로 생각으로서는 오래 할 생각이니까 뭐 금전적인 거는 저절로 따라오면 좋겠습니다.
해야 되겠죠. 제 생각에 노무사님이랑 또 한 달은 지나야 또 한번 찍지 않을까 싶게 되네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예, 뭐, 가급적이면 여러분들께 좀 질의와 응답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동감노무사 박한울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